안녕하십니까. 이시형의 건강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지난주 이 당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, 우리 한국의 밥상이 이 전통적인 밥상입니다. 밥상이 세계에서 제일 건강하고 좋은 그런 영양가가 충분한 골고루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밥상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이제 거기에 농약 비료가 너무 많기 때문에 참 이게 문제가 된다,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요즘 우리는 이 유기농 세계 엑스포를 우리가 유치를 해서 지금 이제 이번 9월 달에는 괴산에서 열릴 이제 그런 차제입니다. 그만큼 우리 음식은 다 좋은데 두 가지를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너무 달다, 너무 짜다, 너무 또 짠 걸 또 좋아합니다. 여러분, 그래서 단 거, 짠 것을 우리가 식탁에서 많이 좀 줄여야 되고, 심지어 배제를 해야 되는, 그래야지 진짜 건강 식단을 우리가 먹고 있다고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클린턴 미국의 대통령은 모든 미국의 주부들에게 제발 좀 설탕과 짠 거 이것 좀 먹지 말아라. 여기에 대한 아주 전쟁을 선포를 합니다. 미국 주부들도 굉장히 단 거, 짠 거를 좋아합니다. 이걸 이제 못 쓰게 하니까 주부들이 <coughs> 집에서 음식을 못 하는 겁니다. 이게 빠지면 아마 조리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이제 문제가 생겨서 그 당시에는 한국 주부들을 많이 초대를 해서 한국에서 이것 쓰지 않고 음식을 맛있게 하는 그 양념을 배우러 오는 주부들도 굉장히 많았다. 그런 보고도 우리는 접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만큼 한국의 전통식은 건강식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달고 너무 짜고 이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 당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참 이 탄수화물을 정말 우리가 식사할 때 또 평소에도 이 경계를 하지 않으면은 안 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? 이 탄수화물은요, 이게 내가 먹고 싶은 것만큼 먹고 돌아서도 또 먹고 싶고 끝이 없습니다.
계속 맛있으니까 달콤하잖아요. 그러니까 뭐 자꾸 먹게 되죠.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을 자꾸 이제 먹게 되니까, 그런데도 우리 몸에서는 야, 이 귀한 게 자꾸 들어오니까 이거를 헛되이 내버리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그거를요, 우리가 몸에서 쓸 만큼 다 쓰고 그래도 남으면 어떻게 하느냐, 우리 몸에 당을 비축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이제 다른 영양소하고 다른 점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지방이라든가 단백질이라든가 이것은 많으면은, 넘치면은 이 몸 밖으로 배설을 합니다. 그러나 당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당은요, 어떻게든지 어디든지 비축을 해 놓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필요할 때 먹겠다고. 그렇게 되면 이제 인슐린이 분비가 돼서 일단은 남는 당을 글리코겐으로 바꿉니다. 그리고 그 글리코겐을 간이나 근육에 저장을 하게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먹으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튼튼한 몸이 좋아집니다. 근데 그게 이제 간이나 또 이 근육에 저장 한계가 넘어가 버리면 되죠. 그렇게 많이 먹으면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? 그러면 이제 이것은요, 그때는 또 다시 이 지방산으로 바꿉니다. 이 지방산으로 바꿔가지고 주로 내장에 우리가 저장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한국의 중년 남성들을 보면 우선 겉으로 보기에는 뭐 날씬합니다. 실제로 미국 사람들보다도 굉장히 그 체형이 날씬하고 건강하고 참 좋은데, 단 모두 배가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. 이게 왜냐하면 내장 지방입니다. 이게 이제 원수 덩어리예요. 근데 여성분들은요, 대체로 피하 지방으로 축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성들은 이걸 먹어도 그렇게 해롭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피하 지방은요, 살도 찌기도 힘들지만 일단 찐 살은 또 빠지기도 힘듭니다. 근데 이 내장 지방은 그렇지 않습니다. 쉽게 찌고 쉽게 빠집니다. 왜냐하면 이거는 금방 또 내가 필요할 때, 에너지가 필요할 때 이걸 바꿔야 되니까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엉성한 조직으로 그렇게 우리 내장에 저장이 됩니다. 여러분들 요즘 우리가 참 생활 습관병, 그래서 각 보건소에서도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있는 게 어떻게 하면은 이 소위 내장 지방을 줄일까. 그러니까 그것은 지방이 아니고 사실은 당분인 겁니다. 당분이 그렇게 변해가지고 내장 지방으로 축적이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든지 이름을 이제 줄여야 되겠다, 그런 이야기입니다.
그렇다고 뭐 아무것도 안 먹으면 되느냐, 뭐 당분은 일체 안 먹느냐, 그렇지는 않습니다. 어디서든지 음식에도 당분들이 다 섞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매일 먹는 탄수화물은 아무래도 여자보다 남자가 조금 더 많습니다. 매일 먹는 게 한 120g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여자가 110 정도 되니까 그 정도만 먹으면은 그래도 건강하게 우리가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 밥 먹는 순서도 보면은요, 당분부터 먼저 먹으면은 갑자기 이 인슐린이 분비가 됩니다. 갑자기 당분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 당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인슐린 분비가 이렇게 되죠. 이제 그게 소위 제2형 당뇨병의 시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당분에 대해서는 정말 조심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먹는 순서도 너무 단 거부터 먼저 먹지 말고, 저는 어떨 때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. 당분부터, 디저트부터 먼저 먹어라. 여러분, 우리가 밥 다 먹고 난 후에 그만으로 충분한데도 디저트라 그러면 나오면은 또 먹습니다. 왜? 디저트는 되게 달콤하고 맛이 있어요. 그러나 사실은 그게 엑스트라입니다. 우리가 디저트를 먹을 시간쯤 되면은 배가 어지간하게 부른 상태입니다. 우리가 흔히 이제 소식 그러잖아요. 80%만 먹어라. 80%. 건강의 첫째 가장 중요한 비결이 이 소식입니다. 그래서 이제 먹는 순서도 당분이 좀 적은 그런, 그래서 우리가 이 채식부터 먼저 하라 그러죠. 먼저 채소부터. 그러면 이제 당분이 한결 흡수가 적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우리가 조절하는 방법은 먹는 순서도 그렇고, 먹고 나면은 가벼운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이게 당분이 피크로 막 올라가고 그런 걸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가벼운 운동을 그렇게 해서 참 당분을 그렇게 아주 참 건강하게 우리가 소비하는 이런 이제 방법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당화가 아까 그랬죠. 이 당분이 이 변화가 됩니다. 그 당화 과정에서 이 참 최종 산물이 AGE라 그랬죠. 그 AGE가 이게 이제 불기 시작하면은 다른 말로 하면 노화가 시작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AGE를 줄여야 된다. 음식 속에 있는 당분도 그렇고 이걸 다 줄여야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참 혈당치가 올라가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. 여러분, 우리 행복 물질 그러면 도파민과 세로토닌 이야기를 합니다. 저는 그래서 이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돼야 된다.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, 실제로 이 세로토닌, 도파민은 이게 당분을 먹으면은 많이 올라가니까 굉장히 그거 먹으면 행복합니다.
실제로 여러분들 이 카페 같은 데 가보면은 젊은 여성들이 한 몇 사람이 모여 앉아가지고 이 꼭 그 단 거를 하나 시켜놓고 먹고 있는데 참 우리가 보기에도 부러울 정도로 참 행복한 얼굴입니다. 실제로 이 당분을 먹으면 행복합니다. 그렇게 자꾸 먹게 되는 거 아닙니까? 이제 이게 참 문제 씨앗을 만드는 겁니다. 그렇게 이제 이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도 자꾸 이제 단 거를 찾아요. 그래서 좀 사람을 좀 행복해지고 싶은 그런 문제가 있는데, 우리가 이제 당분이 너무 갑자기 올라가도 이게 문제가 됩니다. 혈당치가 너무 올라가 버리면은 사람에게 기분이 좋지만 그 대신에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급격히 떨어지면은 어떻게 되느냐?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하고 단게 또 먹고 싶은 겁니다. 그래서 거의 탄수화물 중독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된다. 처음부터 이 당분의 달콤한 맛을 너무 그렇게 즐기지 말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